안녕하세요, 탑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스타워즈 x-wing 파이터를 들고 왔는데요. 제가 이걸 이게 국내에서 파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해외에서 구입했는데 배송비까지 해서 한 10만 9천 원이었나? 어쨌든 엄청 비쌌습니다. 제가 나중에 이거 단종된 버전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 그거랑 모양도 비슷한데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냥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 포의 x-wing 파이터하고 단종품 x-wing 파이터 그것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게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다 만들어 보고 오겠습니다. 자, 만들어 보고 왔는데요. 먼저 여기 보시는 피규어들을 총 모아놨습니다. 먼저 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투구가 좀 괜찮네요. 그 다음 BB-8 여기 뒤에 타는 겁니다. 여기 뒤에 이 BB-8 있고요. 여기 오늘 퍼스트 오더 스트루퍼라 돼 있는데 얘가 방화범이에요. 방화범 화염방사도 뒤에 가스통까지 세심하게 되고요. 마지막으로 이름 모르는 할아버지 이렇게 되고요. x-wing 파이터를 보시면 이 밑에 부분을 보시면 이거를 비행 모드로는 이렇게 접는 다음에 이렇게 접혀요. 그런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이게 레버가 있죠. 이거를 돌리면 안 돼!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되게 힘들어요. 네, 그러면 지금 옆에서 조수가 도와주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x-wing 파이터로 펼쳐집니다. 하고 다시 하면 접혀지고 하고 여기 미사일 있죠? 여기 뒤에 누르면 뒤에를 아래쪽으로 누르면 발사됩니다. 그거 4개 있고요. 여기서 뭐 나가는 건 없습니다. 그냥 장식이고요. 하고 여기 많이 스톰트루퍼들이 들고 있는 총 같은 게 많이 들어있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거 불난 대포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. 그러면은 상황극 편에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, 내 이름은 김화덕. 89세이다. 곧 있으면 90살이다. 나는 주유소 사장이다. 아, 오늘은 손님이 없으려나? 룰루룰루.
연료가 없군. 띠띠띠리리리리띠.
자, 어휴, 손님이 왔어요.
DDA 출동. 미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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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아!
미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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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
어? BBS다. 쫓아가. 와, 와, 우.
미용.
아, 실수로 태워버렸어. 이게 무슨 일이야? 주유소에 불이 났어요.
뿅.
이 씨놈 새끼.
안녕. 뿅.
그렇게 퍼스트 오더 트루퍼는 죽게 된다. 아니, 나 좀 도와줘요.
뭐요?
나 좀 도와줘요. 아이, 손님, 뭐하러 오셨어요?
아, 기름 좀 넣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여기 불 붙어 있는데 괜찮을래나? 작동. 스위치 on. 뽕! 아니, 내가 89세에 죽다니 억울하군.
아니, 이딴 주유소 왜 만들어? 이 엔진 터졌어 이제. 예!